맵을 실수로 만들었다? 쓰레기 맵 확률이 매우 높은데? 아, 오케이. 순불까지? <laughs> 오케이, 순불까지요. 기가 막히네요, 게임이. <laughs> 아, 잘 가렴! <laughs> 잠깐만, 오케이. 개쓰레기 같은 맵. 알았어, 알았어. 어? 어디로 가야 되지? <laughs> 잠깐만요. 어디로 가야 돼요? 핑키는 길을 알아, 내가 봐. 뭐야, 저거를 소환하고 죽었네? 핑키는 길을 알 텐데. 아, 아니구나. 잠깐만. 아, 뭐 어떻게 해야 되지? 님들아? <laughs> 잠깐만요. 온오프를 누군가 쳐주면 이걸 가는 건가? 아, 알았다. 어? 아, 그 타고 가야 돼, 멍청아. 아, 그거를 왜 차, 이 멍청이가 진짜 죽여버려, 진짜. 아니, 저거를. <laughs> 아니, 왜 차냐고, 진짜 쓰레기 같은 놈인가, 이거. <laughs> 아니, 이걸 왜 차냐고. 아, 내가 못 가잖아.
때려 때려 때려요.
아, 내가 못 가잖아. 아, 저 왜 참? 진짜 모르겠네, 쓰레기 같은 놈. <laughs> 갈 순 있다, 그래도. 어? 어? 오? 캐리. <laughs> 아, 이거가 까먹어요. 미신다. 좋 나이스. 좋습니다. 아, 좋습니다. <laughs> 오, 이거거든. 와. <laughs> 지렸다. 와, 좋은데?